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이 대일 삼 대일 겸용 전동제본기 더블유에스 이천오백이. 더블유에스 이천오백이는 뛰어난 품질의 버튼 하나로 제본이 되는 간편한 제품입니다. 일반 용지는 일 회 최대 스물다섯 매, 피브이씨는 두 매까지 천공이 가능하고 이 대일 와이어링 최대 제본 매수는 이백오십 매, 삼 대일 와이어링 최대 제본 매수는 백삼십오 매입니다. 이 대일 와이어링 사이즈는 십육에서 이십팔 점 오 밀리미터, 삼 대일 와이어링 사이즈는 육 점 사에서 십육 밀리미터까지이며 하나의 핸들로 천공과 제본이 가능합니다. 문서 받침대가 있어 제본 시 유용하며 편리한 서랍식 파지함으로 용지 찌꺼기를 간편하게 버릴 수 있습니다. 또한 링 사이즈 측정 가이드가 있어 용지 매수에 맞는 알맞는 링을 찾아 제본할 수 있고 편리한 전동 펀치 기능으로 힘들이지 않는 손쉬운 제본이 됩니다. 용지 규격을 조절합니다. 삼 대일, 이 대일 제본을 정한 후 용지를 넣고 펀치 버튼을 눌러 천공해줍니다. 와이어 거치대에 링을 고정시킨 후 천공한 용지를 끼워줍니다. 덮개를 열고 와이어링 사이즈를 조절해줍니다. 링을 끼운 용지를 제본틀 안에 넣고 핸들을 당겨줍니다.
저희 현대오피스는 한국 최대 규모의 대형 물류 시스템으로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춰 보다 빠르고 정확한 배송을 약속드리며 국내외 공장에서 직접 생산하는 방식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. 또 본사 자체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.